안녕하세요, 피트스탑입니다. 팀장님과 과장님과 함께 양세찬 게임을 준비했는데 이마에 차량들이 붙어 있는데 각자 어떤 게 붙어 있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마에 붙어 있는 차종을 먼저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입니다.
뭐 약간 데스매치거든요.
네, 그렇죠.
제가 원했던 걸 드디어 손에 들었습니다. 예전부터 뭔가 하나 돌리고 싶다고 했었는데, 예, 오늘 돌리는 날입니다.
오늘 죽통 돌아가는 날인 것 같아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지.
아,
예, 이렇게.
이건 시계 방향인데?
시계 반대 방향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 예. 독일 회사인가요?
아니요?
독일 회사 아닙니다.
독일 회사 아니고
유럽 회사인가요?
아니에요.
유럽 회사 아닙니다.
유럽 회사인가요?
네, 유럽 회사입니다.
네.
미국 회사인가요?
예.
미국 회사 아닙니다.
북미 회사인가요? 뭐야, 유럽 아니고 북미 아니고
다음.
독일 회사인가요?
네, 독일 회사예요. 미국 회사라고 했으니까 내가 봤을 때 미국 차 에스유브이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워요.
오 인승 이상인가요?
네.
한국 차인가요?
한국 차, 네.
한국 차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뭐, 왜 이걸 좀 힌트를 세게 드릴게요.
네, 한국 차.
그, 뭐, 지분이나 이런 거 빼고. 네.
한국 차.
다음.
비엠더블유인가요?
아, 이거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은 거 아닌가?
왜, 왜 안 돼요? 아까도 BMW 했, 했잖아! 왜 안 돼! 비엠더블유?
BMW 맞습니다.
아이, 좋네.
포드 차인가요?
포드? 포드 아니지.
포드 아니에요.
아니에요.
현대차인가요?
아닙니다.
모델명에 홀수가 들어가나요?
네.
수학적으로 보면 완벽한 홀수는 없어요.
그렇죠.
미국 차. 링컨인가요?
아닌데요.
오인승.
인승은 제가 물어본 거 아니에요?
지금 서로의 질문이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팔 단 미션인가요?
아닙니다. 저죠? 칠천만 원 이상인가요?
네.
뭐 옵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칠천만 원 이상입니다.
또 기본값이 이미 칠천 이상인 것 같은데 뭘.
네, 자, 저 쉐보레 차인가요?
오.
쉐보레. 쉐보레가 쉘비죠. 아닌가?
네? 사장님 어디 있어요?
쉐비죠, 쉐비. 쉐비, 쉐비. 오천만 원 이상인가요?
옵션에 따라 오천만 원 이상일 수도 있어요.
뭐야?
아니, 절대 오천만 원을 넘을 수가 없어요.
아니에요.
뭔 짓을 해도.
오...
똑바로 알려주세요.
<laughs> 아니,
두, 두 대를 뽑지 않는 이상. M인가요?
M?
M은 아니에요.
이게 M은 없지.
아, 그러니까 진짜 뭐 M 스포츠 이런 거 말고 M이 들어가는지, 지금 여기에 적혀 있는 게 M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 없, 아닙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오케이.
예. 지금 미국 차 머리에 있는 거 다 나왔거든요.
별로.
근데 쉐비가 어차피 쉐보레거든요.
어, 아니라고.
그러니까 아니잖아요.
아까 아니라 그랬잖아.
그럼 쉐비 빼고 포드 빼고 링컨 빼고 회사가 어디 뭐가 더 있어요? 아, 캐딜락이에요?
글쎄요.
캐딜락이죠?
캐딜락이지.
맞아요?
이렇게 생긴 게 캐딜락 아닌가? 뭐 월계수 같은 거?
방패 모양으로.
네, 캐딜락 맞아.
어, 죄송합니다. 어줍잖게 윙크를 해가지고 지금.
화면 나올까 무섭네 지금. <laughs> 쌍용차인가요?
네.
음.
쌍용차인가? <laughs>
정답. BMW x7.
아, 된다.
정답! 에스컬레이드.
아, 지금 맞추면 꼴등이에요?
오!
맞춰도 꼴등인데,
일 점을 하실 거냐, 빵점으로 끝나실 거냐?
아, 질문 몇 번 더 해도 되잖아요.
예, 예, 한 두 번 정도?
최근, 뭐 두 번이에요? 아까 몇 번 했는데. 최근에 출시됐나요?
아니요.
아니요.
정답. 코란도. 아, 정, 아, 정답이 아니라. 그, 세 글자인가요?
네.
렉스턴.
뭐야, 쌍용차 뭐 있어?
이 차를 잊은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세 글자 아니라 그랬지.
세 글자라고요, 세 글자.
아, 세 글자로 했어요?
어. 그러니까 렉스턴 하셨잖아요.
아, 그렇, 그렇구나.
그 쌍용차는 에스유브이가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코란도 했나요? 아, 갑자기, 갑자기.
글쎄요? <laughs> 글쎄요?
분명 아시는 차예요. 이게 쌍용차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구십 년대 차인가요?
아니요. 한 가지 더 힌트를 드리면 우리 직원 중에 이 차를 탄 사람이 있어요.
우리 직원이 누구야?
한 대 맞고 그냥 보시죠.
아니, 아니, 일 점 딸 거야.
이제 두 번 더.
네, 하나 드릴게요. 옵션에 따라서 쌍용 로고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아, 핫한 차 있잖아요.
쌍용에 핫한 차가 있어요?
<laughs> 쌍용을 먹여 살렸어요.
예?
이제 거의 마지막 정답만 외치고 끝내죠.
마지막 힌트 드릴까요? 맨 앞이 티귿으로 시작합니다.
타라칸. 아니, 아니, 아니.
끝났다. 끝, 끝. 정답 확인하시죠.
아,
아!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 잊으신 것 같더라고. 제가 봤을 때 이번 테마는 전기차네요.
맞아요.
전기차고 저를 보고 웃으, 웃으셨단 말이에요. 일단 본격 들어요. 제가 어렵죠 지금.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일 등 삼식 때리죠.
네.
시작하시죠.
독일 차인가요?
독일 차는 아니지.
독일차 하나 아니에요. 부품들은 대부분 독일에서 아닌 마야. 미국에서 만들겠네.
아니라고 했으면 되지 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에
아, 참. 유럽 차인가요?
유럽형, 에, 에, 유럽 차는 아닙니다.
어, 좀, 좀 애매해요, 저. 아, 뭐, 예, 유럽 차 아닙니다.
루시드 차인가요?
아닙니다. 그럼 저 미국 차인가요?
네, 미국 차예요.
미국의 전기차?
국산 차인가요?
네. 쉽지 않으실걸요.
독일 차인가요?
독일?
아, 아니요.
독일의 차는 아니지.
어, 브랜드명은 물어봐도 되는 거잖아요. 테슬라인가요?
테슬라? 테슬라 맞지.
테슬라가 뭐지?
테슬라가 뭐지는 너무했지.
테슬라 맞습니다.
현대차인가요?
맞아요.
아, 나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지금. 미국 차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그거구나.
그거구나 나왔다.
저는 이거 무슨 차인지 바로 알겠어요. 이 다음, 이 다음에 바로 찍습니다.
풀스윙 간다 그냥!
진짜 찍을 거예요.
뚝배기 깐다 오늘. 차량명에 숫자가 들어가나요?
숫자 들어가죠.
바로 정답 가겠습니다.
저도 숫자가 들어가나요?
저 가, 에, 숫자, 예.
저거 숫자로 보면은 숫자 같긴 한데 숫자 들어갑니다.
제가 봤을 때 미국 차도 아니고 유럽 차도 아니에요.
정, 정답 한다 그랬죠?
아니요, 아직, 아직 뭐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서 나를 보자마자 웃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맞춰야 될 게 엄청 어려운 걸 거란 말이에요.
어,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치면 현대차 같고 현대차의 그 포니 모델 그 모델일 것 같단 말이에요. 제 예상에.
음, 오,
제가 이걸 슬쩍 던졌는데 웃는 거 보니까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컨셉카 이름 뭐지?
그걸 맞추는 게 과장님 과제예요.
에바.
에바요?
에바다?
에바 참치.
모델명에 숫자가 들어가나요?
아니요.
아니요. 뭐야, 정답 얘기한다 그랬는데.
남자가 한 입으로 두 번.
그러니까.
정답. 테슬라 모델 쓰리.
정답.
네.
숫자를 제외한 모델 이름이 네 글자인가요?
음, 맞습니다.
아니요. 너 왜 그러죠?
뭐야? 스펠링 말고 한글로 발음했을 때.
아니요. 저는 세 글자로 발음합니다. 저거.
거짓 정보 어떻게 해요? 이거 벌칙 없나요?
아니 이거는
아니, 나 뭔지 알 것 같아.
어, 그죠?
이를 아이로 발음한다 뭐 이런 걸 거 아니야.
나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음,
근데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델이 있는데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현대차잖아요 일단. <laughs> 현대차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정답.
네.
아이오닉 파이브. 어?
일본 차인가요?
아닙니다.
일본 차 아니고 유럽 차 아니고 한국 차 아니고 다 유럽.
어, 유럽차가 아니라고 한 적 없어요? 독일차가 아니라고 했지?
음.
그냥 세 글자로 발음할 수도 있다니까요.
숫자가 육인가요?
아, 이건 아까 안 되는 거랑 똑같은 거다.
이거 내 숫자가 이거냐 아니냐.
그럼 숫자가 오 이상인가요?
그러니까 그것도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것도 안 된다고 했어.
그러면은 숫자가 짝수인가요? 이건 되잖아요.
음, 자.
그거 짝
음, 걸렸다 이제.
세 글자잖아. 정답. 폴스타.
정답. 아이오닉 식스.
정답입니다.
파이브에서 틀리다니.
힌트 좀 드릴게요.
아우디 차인가요?
아, 힌트를 드릴게요. 힌트, 힌트 듣고 질문하세요.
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제조사가 전통 있는 제조사고 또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전통이 있다.
네.
전통하면 롤스로이스 아닌가?
푸조?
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라니까요?
지금, 지금 얘기한 거 아닌가요?
푸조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요?
지금 얘기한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푸조? 이렇게.
아,
<laughs> 푸조인가? 유럽에서 전통이 있다. 포르쉐 타이칸? 좀 못 맞추겠습니다.
엄청 어, 어려웠어요.
아, 이거 무슨 차에 한번 볼까요? 이거 전기차예요.
오, 차 엄청 섹시하네요.
이거요. 네?
아투라 이거 행사를 올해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서킷에서.
정답. 아이 세븐.
정답.
정답. 큐 팔.
정답.
지티 투, 에이엠지 지티 투.
이거 솔직히
몰랐어요.
정답! 캐롤 셸비.
뭐야 이거?
어휴, 말도 안 돼요.
이거 뭔가 소이치로.
정답.
아이아코카.
정답. 어우, 난이도가 제법 있는 문제였네요.
아, 솔직히 너무 어려, 너무 어려웠어. 이것도 너무 어려워.
이거는 미국 대통령들이 탔던 차.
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미국 대통령이
맞다고요?
이걸 탔어요?
가보죠. 같은 차는 아닐 거란 말이죠. 같은 회사는. 쉐보레 차인가요?
쉐보레? 쉐보레 아니죠.
쉐보레 아니에요.
저죠? 포드인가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이거 뭐 생각, 생각도 못 할 겁니다.
포드 랩터를 타지 않았을 거고.
링컨인가요?
네.
네.
아, 뭐야.
어, 나 회사, 회사도 모르겠어.
포드 랩터는 안 탔을 거고.
랩터를 탔을 수도 있죠.
이천 년 이전에 나온 차인가요?
이천 년 이전에도.
네, 이천 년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인가요?
일 세대는 육십 년대에
어, 어, 어!
오!
일 세대가 있다는 걸 보니 일, 이, 삼, 사, 오 세대 막 요 정도까지 나와 있겠구만.
알파벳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영어니까 알파벳이죠.
미친, 미친놈 아니에요?
미국 차인데 알파벳이죠. 그러면은 뭐 한글로 돼 있나?
자,
바보 같은 질문이었네요.
저 일단 회사부터 찾아야 되거든요.
캐딜락도 아니고 쉘비도 아니야. 근데 링컨도 아니고 포드도 아니야. 아, 근데 이게 한 회사를 하나씩 주셨으면 저도 다른 회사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포드 차인가요?
이거 아니요?
국내에도 지금 팔고 있나요?
네.
저도 국내에서 팔고 있나요?
네. 링컨 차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에스유브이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요? 저 에스유브이인가요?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죠.
에스유브이 아니에요?
네.
내가 근데 이 차 저 차를 이야기했는데 다 아니라고 했으면 일단 미국 대통령이 미국 차를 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한국 대통령도 미국 차 타는데 미국 대통령도 한국 차 탈 수 있지.
그치. 근데 뭐 한국 차보다는 독일 차를 타겠죠.
독일 차인가요?
아니요?
세 글자인가요?
아니요? 저는 그 머리에 적혀있는 걸 기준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아닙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려야 될 게 full name을 말해야 돼요.
음.
예?
국내에 정식으로 판매를 하는 차량인가요?
네.
정식? 정식
정식으로 판매한 차 지프인가요?
뭐 비슷했는데
아닙니다.
험머구나.
오천만 원 넘나요?
완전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네, 뭐 고 언저리.
예.
정답. 링컨 엠케이제트.
험머인가요?
아니요.
험머 회사가 아니에요. 그럼 지엠씨인가? 어? 아, 지엠을 내가 안 했구나. 아, 지엠을 안 했구나.
도로에서 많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보이나요?
저는 네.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네.
저는 살아오면서 열 번 안으로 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이 못 보셨어요?
음.
저 이거 너무 그게 없는데 몇 글자죠? 어, 너무 당당했나요? 몇 글자입니까?
대답할 뻔했어요.
유명한가요?
유명은 한 것 같은데? 바로 들으면은 알 법한 이름이지.
정답. 캐딜락도 아니라고 했고. 아, 까마로.
미국 대통령이 스포츠카를 탄다고?
그니까.
우, 지금 웃고 있죠? <laughs> 지금.
차 길이가 오 미터 넘나요?
안 넘어요. 저는 몇 세대까지 있어요?
지금 현재 말고.
네. 네?
십 세대 정도까지 나온 차면 거의 중세시대부터 나왔나요?
링컨이에요?
<laughs> 네, 대통령 힌트 좀 주십시오.
이제 그 뭐 대통령 뭐 그거
오바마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의 오바마, 오바마, 오바마 대통령 왠지 미국 브랜드죠?
좀 세다. 네.
미국 브랜드인가?
아, 뭐 지금은 미국 브랜드 아닌가?
탄생은 미- 처음은 미국 브랜드였던 것 같아요.
시작은 미국 브랜드라는 거죠.
네.
지금은 아닐 수도 있다.
제가 만약에 포드 매장 아무데나 가면은 볼 수 있나요?
아무데나는 없어요.
아무데나는 좀 모르겠고.
음, 국내에서 얘기하는 거죠?
네.
네.
제 차례죠?
네.
저는 고민을 해본 결과 하나가 있더라고요. 정답. 링컨 컨티넨탈.
아, 저, 정답.
정답?
와, 나 회사도 못 찾았거든요. 지엠 아니야. 크라이슬러인가요?
크라이슬러? 크라이슬러 맞지?
크라이슬러 맞아요?
물어본 거죠?
네.
정답. 머스탱. 아이씨.
스포츠, 스포츠카를 탈 리가 없지.
제가
페이크다!
크라이슬러에서 아는 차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정답 할게요. 근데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풀 모델명.
크라이슬러 삼백 씨.
아.
정답. 이제 혼자 남으셨으니까 힌트를 드릴게요.
네.
아까 저희가 누누이 강조하던 게 있습니다. full name을 얘기해야 된다고.
자, 머스탱 맞습니다.
어, 또 맞다고요?
네. 맞는데 뒤에 더 있어요. 그것까지는 맞춰줘야죠. 머스탱보다 조금 더 비싸요. 이게 보험도 그렇고.
아, 머스탱 지티.
알파벳 아닙니다. 단어예요.
전 진짜 큰 힌트 드린 겁니다.
아셨나요?
이 점 삼이구나. 아, 네.
<laughs> 좀 힌트 드릴까요? 빌 클린턴이 스캔들로 유명하잖아요. 약간 이 차가 그런 약간 날티 나는 그런 이미지도 있고.
아, 머스탱 컨버터블.
정답.
정답입니다.
아까 전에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뭐야.
대통령이 스포츠카를 탔다고요? 이러면.
맞아요.
<laughs> 예, 예.
탈 리가 없지 이러면서.
이번 테마는 레이싱 드라이버 뭐 이런 거구만.
좀 빡세다.
와.
와, 좀 빡세다. 에프원 선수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요. 나 에프원 선수구나. 현재도 그 시합을 하고 있나요?
네.
네, 현역 선수입니다.
한국 선수인가요?
네. 아, 이중국적인가? 아, 이중국적 아니죠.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니죠.
저도 한국 선수인가요? 뭐 고민을 해 이런 거를. 이름이 코리안이냐 아니냐인데.
교포, 교포인가?
한국 사람 아닙니다. 아마 한국의 이름을 가졌을 수도 있지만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아, 좀 정확한 팩트 전달해 주세요.
어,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흑인인가요?
흑인 아닙니다.
진짜 아니에요?
네, 해밀턴인 줄 알았죠.
네.
아, 그걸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아! 아니, 근데 어차피 내가 흑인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어차피 빠지는 거라서 상관은 없는 거예요.
흑인이 아니다.
여자, 여자분인가요?
여자는 아니지.
여자야 남자야로 물어봤는데, 아, 이런 거 알아.
국내에서 활동하는 선수인가요?
국내에서 그 닉네임으로 조금 나오기도 하지.
아니 무슨 뭐 닉네임이야.
사실 국내에서 활동 안 했다고 하기에는 <laughs> 영향력이 너무 큽니다.
오락실.
아유, 그런 거 이야기.
오락실이요?
아, 이거 너무 웃긴데. 잠깐만요.
오락실이요? 아, 그러니까 국내에서 정규 경기를 뛴 거예요?
아, 스포츠는 여러 가지가 있, 있어서 정규 경기 뛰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 있을 수도 있어요가 안 돼요.
와, 이거 너무 웃긴데.
와인딩의 강아지.
하시죠.
아,
음, 유럽 사람인가요?
러시아도 유럽이에요?
유럽이죠. 유럽 예선에 나오니까.
맞아요.
티비쇼에 나왔던 선수입니까? 리얼리티 티비쇼.
티비 쇼.
아, 누구 얘기하신지는 알겠는데 아닙니다. 정답, 치치야.
오! <laughs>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최치상이 아니라고요?
왜?
드리프트 킹?
에프원 선수인가요?
그 질문을 있어야 했어.
에프원 선수입니다.
네.
일단 연예인 쪽이나 이쪽 유명인으로 갔, 가셨을 것 같거든요.
아, 좀 예리하다.
아, 뭐야.
진짜 논리가 좀.
저는 약간 유명 레이서라면 이분밖에 생각 안 납니다. 자, 정답 류시원. 우와! 어! 안 들려.
아니 근데 디케이가 아니면 누구랍니까? 닉네임이.
이게 마지막인가요?
아, 와, 진짜 이거 너무한다. 실존 인물 아니죠?
누구의 마음속에서는
아이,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야, 진짜 너무한다. 주유소 알바생이잖아요. 저 두부가게 아저씨 <laughs> 아들내미. 근데 걔 금마 이름이 뭐였지?
우승한 적이 있나요?
종합 우승 말씀하시는 건가요?
챔피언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디?
시즌 챔피언 아니면 그냥
그냥 일 등 포디움에 올라가는
어, 있죠.
어, 있죠.
있다고?
네, 저 질문하겠습니다. 장군의 아들인가요?
예?
네?
장군의 아들?
아니군요.
장군님일 수도 있지.
그죠?
아빠가.
아버님이 장군님일 수도 있지 뭐.
안재모 선수인가를 물어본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이름을 알거든요. 성은 절대 모를 겁니다.
성도 맞춰야 돼요?
네.
네.
있는 그대로 쭉 읽어야지. 나도 아까 머스탱 컨버터블이었는데 머스탱 해가지고 틀렸으니.
어. 그래, 후회하실 거예요. 이게 하도 맞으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얘, 얘네 아버지가 두부 파시죠?
예, 두부팝니다.
아이씨, 알면 뭐해. 뭐, 모르겠는데 이름을.
러시아 선수. 러시아.
참고로 러시아 선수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예? 아까 러시아 선수라고 그랬어요.
러시아? 아니요. 러시아도 유럽에 포함된다 했지 러시아 선수라고는 안 했어요.
독일 사람인가요? 맞구만. 왔어.
맞아요.
자, 저는 이제 정답을 알아요.
왔어.
왜냐? 그 국내 레이서 선수고 남자 선수면 이 사람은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갈 수 없거든요. 왜냐면 시즌 챔피언이니까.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오케이, 정의철.
대단한 사람.
제가 시즌 챔피언을 이야기하려고 하다가 아닌 것 같아서 지금 바꿨는데.
그 두부집 아들내미 이름이 뭐지? 힌트 좀 주시면 안 될까? 몇 글자예요?
이거 힌트 주면 넘어가는 거죠?
네.
일곱 글자요. 끝이죠?
네.
세바스찬 베텔. 아, 뭐야? 독일 사람인데.
자, 육천 클래스 선수입니까?
지금요? 아니면은
지금.
육천 맞아요.
육천 씨씨 맞습니다.
육천 맞아요.
성만 알려주세요. 성만.
성타쿠미. <laughs>
아, 타쿠미가 성인가?
네.
그렇죠.
이름 이름.
이름은 이미 지났죠. 저죠?
네.
이 사람 죽었죠? 안 죽었다고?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어요. 아,
슈마허가 아니었구나.
어, 근데 제가 지금 문제로 나올 만한 선수는 다 나왔거든요.
글쎄요.
시즌 챔피언이 아니라고 눈치를 줬고, 김재현
그죠? 김재현 선수가 이십이 년도 상을 받으셨죠. 두부가게 이름이 성인가?
타쿠미 누구?
풀무원인가?
아니, 타쿠미 하니까 생각나는데 두부가게 이름이에요? 그럼 삼식이네 두부가게 이런 거네?
그렇죠.
어, 저기 김포에도 있잖아요.
김포에 뭐 있는데요?
후지와라 거기 뭐 홍대 망고, 아, 그 저기 하, 가보려고 했다가 아직 못 가봤는데 그 카페 같은 데 있거든요.
너무 어렵게 갑니다.
후지와라 아니에요?
너무 어렵게 가요.
아니, 야, 얘기하면 되죠 뭐.
후지와라 타쿠미.
때릴 뻔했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 뭐 후지와라지 누구겠어.
막판에 조급해져서 페이크를 썼으나 하시죠. 죽은 사람 아니고 에프원 선수고 독일 사람이고.
포디움에 올라간 적이 있고. 얘 말고는 나는 오히려 생각이 안 날 줄 알았는데.
나도 만약에 이 힌트면 이 얘 이름이 먼저 나왔을 것 같아. 세바스찬 베텔도 아니고. 그러면 딱 얘밖에 없잖아.
근데 어려워.
레드불 팀이죠?
근데 이름 제대로 맞추셔야 됩니다.
네, 오늘도.
지금 레드불이에요?
네. 뭐 여기까지 왔으면 이미 다 아신 건데 그거를 잘 이름을 맞춰야 돼요.
다음번에 알아요, 알아요. 맥스, 맥스.
제가 이번에 무조건 맞춰야 되네요. 와, 챔피언 기억이 안 나.
더 때려야겠어. 더 세게. 기억 못하게.
오! 아까 이야기하려고 할 때는 기억이 났었는데. 와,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십 초, 십 초, 십 초.
맞, 맞으시죠 뭐.
아니, 안경 썼잖아요.
안경 썼다 벗었다 하지 안경을 쭉 쓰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
김씨인데.
우리나라 사람은 절반이 김씨지 뭐.
네.
김, 김, 김영건. 아, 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정답.
틀리면 안 돼요.
맥스 베르스타펜.
맞췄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한. 와, 나 이 사람 아는데.
김종겸.
조합 좀 알려주십시오.
오, 압도적인 차이로 뭐 제가 두 분 이겼네요.
꼴찌 앞쪽으로 앉으시죠.
등 맞으면 안 돼요?
얼굴 맞으실래요?
등, 등 맞으면 안 돼요?
아, 등으로 한번 봐봅시다.
등, 등.
아! 잠깐만요.
이, 때릴 거면 이쪽 때려주세요. 발, 밸런스가 맞게. 음.
어우, 후지와라 타쿠미는 너무 웃기네요, 진짜.
뭐 오늘 이렇게 저희 양세찬 게임 이렇게 해봤는데 다양한 차량들도 나오고 다양한 인물들도 나오고 좀 새로운 것도 알게 되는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참신하고 재미난 걸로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